네, 오늘 11월 29일 극초기 코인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폴리곤 기반 MDQ 코인인데요. 9월달 9월 17일 날 구글 스토어 출시를 했습니다. 다운로드 수는 1000회로 잘 알려지지 않은 그런 코인이고요. 시간당 20MDQ 초기라서 꽤 채굴량이 됩니다. 24, 이거 잘못했습니다. 4시간형입니다. 단점이 좀, 시간이 좀 짧은 게 좀 단점인데요. 예, 폴리곤 네트워크 기반이고요. 월렛도 이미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진행되는 사항을, 공지사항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계약 주소를 넣어야 됩니다. MDQ 계약 주소는 폴리곤 네트워크이고요. 해당 계약 주소는 블로그 통해서 확인이 되니까 제 영상 오른쪽 꺽쇠에 블로그 주소도 집어넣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블로그 통해서 들어가서 카피해서 본인의 지갑 활성화해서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입 링크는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있고요. 간단하게 가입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sign up에 본인의 이름을 적어 놓으시면 되고요. 여기에 폴리곤 월렛 지갑 주소를 넣어야 됩니다. 위에 적어 놓은 계약 주소 있죠? MDQ 계약 주소로 본인의 지갑 주소를 활성화 하셔갖고요. 본인의 지갑 주소를 여기다 넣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본인의 이메일, 패스워드, 영문, 소문자, 숫자 해서 합해서 8자리 이상 넣어주시면 되고, Referral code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sign up을 클릭하시면 가입이 됩니다. 되고 나서 채굴창으로 바로 뜨는데요. 이 Start Mining을 누르면 채굴이 시작됩니다. 보너스도 눌러서 이게 시간당 50개를 보너스를 주더라고요. 꽤 많이 줍니다. 초기라서 그런 것 같고요. 시간당 기본 20MDQ를 받을 수 있고 추천 시에도 똑같이 20MDQ로 상당히 많습니다. 초기에 기회를 잡으시기 바라고요.
지갑 활성화는 돼 있습니다. 근데 인출은 11월 30일경에 한다고 하니까 인출 limitation이 있겠죠. 예, 그때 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공지, 커뮤니티 텔레그램 공지를 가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가입 방법은 설명을 드렸고요. 추천인 코드는 요거를 넣어 주시면 본인도 추가적으로 혜택을 받으니까요. 꼭 복사해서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블로그에서도 바로 카피할 수 있게 해놨으니까 해주시면 되고요. 24시간이 아니라 4시간형입니다. 시간당 20. 예, 이렇게 됩니다. 예, 극초기코인 MDQ 폴리곤 기반이고요. 이미 지갑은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